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빠두입니다. 자, 이번 강의는요, 월별로 관리가 되는 파일, 예를 들어서 재고, 입출고 관리 파일, 매입 매출 관리 또는 직원 출퇴근 관리와 같이 월별로 자료가 관리되는 경우에 엑셀에서 현실적으로 데이터를 정규화해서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전 강의에서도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엑셀도 점점 진화를 많이 해서 사용자가 엑셀에서 함수나 기능을 잘 사용하는 것보다도 데이터를 얼마나 잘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느냐가 점점 더 중요한 능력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가로로 입력된 데이터를 VBA나 기타 툴 없이 엑셀 함수만으로 데이터를 정규화해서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볼 건데요. 화면을 같이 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1월 달에 월 입고 관리 대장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엑셀로 재고 입고를 관리하실 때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로에는 날짜가 입력되어 있고 세로에는 제품을 나열해서 이런 식으로 입고된 숫자를 관리한 다음에 마지막에는 이렇게 합계를 구하는 형식으로 관리하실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런 식으로 자료를 관리하시게 되면은 나중에 월별로 자료를 취합해서 분석하실 때 많은 어려움이 있으실 텐데요. 자, 그럴 때에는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정규화한 다음에 그 다음에 피벗 테이블을 돌려서 이렇게 차트와 슬라이스를 통해서 제품 구분이나 제품명별로 이렇게 굉장히 쉽게 데이터를 취합하고 분석할 수 있는데요. 이번 강의에서는 엑셀 함수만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입력된 표를 어떻게 쉽게 정규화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함께 가시죠. 자, 이번 강의에서는 대부분의 직장인 분들이 엑셀을 통해서 현실적으로 데이터를 정규화하고 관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어떠한 사업을 운영할 때에는 대표적으로 세 가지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매출관리, 그리고 재고관리, 회계관리가 되겠는데요. 매출관리에는 저희가 많이 알고 있는 포스 기계 또는 피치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식당을 운영하실 때에는 이 포스 기계를 통해서 매출 관리를 하시게 될 거고요. 온라인 쇼핑몰이나 온라인 사업을 하실 때에는 이 피치사를 통해서 매출 자료를 취합받아서 관리하시게 될 텐데요. 이런 식으로 포스 기계나 피치사를 이용하시게 되면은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정규화된 로우 데이터를 다운받아서 사용자가 직접 편집하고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이런 식의 포스 기계나 피치사를 통해서 매출 관리를 하지 않고 만약 수기나 엑셀을 통해서 매출 장부를 작성하실 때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로로 날짜가 나열되는 형태로 관리하시거나 또 다른 형태로는 이런 식으로 세로로 나열된 형식으로 관리하실 텐데요. 만약 두 번째 경우라면은 좀 더 낫겠지만 이마저도 건수가 많거나 데이터가 정규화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데이터를 취합하고 분석하시는 데에 많은 어려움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 강의에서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데이터를 정규화해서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재고 관리인데요. 일반적으로 POS 기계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재고 관리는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여기에서 문제점은 우리가 대부분의 유통업을 할 때에는 재고가 1대1로 매치가 되기 때문에 재고를 관리하는 데 크게 어려움이 없어요. 근데 만약에 이 유통하는 과정에 생산 과정이 들어가거나 특히나 요식업의 경우에는 이 재고가 1대1로 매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재고를 관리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도전 과제 중에 하나인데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떠한 옷을 팔 때에는 옷을 한 개 팔면은 그만큼 재고로 옷이 한 개가 나가는 게 정상이겠죠. 근데 만약에 식당을 운영하시게 되면은 우리가 찌개를 한 개 팔았을 때 찌개를 하나를 사와서 그대로 팔지 않는 이상 찌개를 만드는 데 들어가는 원재료, 예를 들어 두부, 파, 김치가 그 POS에 입력된 BOM이라고 하는데요. 원재료 기록에 따라서 재고가 빠져야 되는데 또 이마저도 쉽지가 않은 게 찌개를 만들 때 김치의 경우 유통기한이 지나서 버려진 재고 또는 요리사가 요리 중간에 떨어뜨려서 버려진 재료 등등 실제로 POS 안에서 자동으로 관리하기 어려운 게 현실이기 때문에 아마 대부분의 매장을 운영하시는 분이라면은 이 재고 관리만큼은 엑셀을 통해서 별도의 양식으로 관리하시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번 강의를 통해서 엑셀 함수만 사용해서 데이터를 정규화한 다음에 관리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회계관리 툴인데요. 대표적으로 한국에서는 더존이나 이카운트, 셉 등등의 관리 툴이 되겠는데요. 이 회계관리 툴은 매출 관리나 재고 관리뿐만 아니라 회계, 재무 등등 다양한 기능을 종합적으로 제공하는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마저도 중견기업이나 중소기업에서는 초기 투자 비용이 많이 들어가고요. 월 관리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사용하기 어려운 게 현실이고요. 무엇보다도 가장 어려운 점은 이 POS와 ERP가 연동이 되지 않을 때에는 이 두 개를 연동해주는 별도의 프로그램을 개발하지 않는 이상 이 중간에서 엑셀을 통해서 데이터 관리를 하기 때문에 이마저도 데이터를 취합해서 이 두 개를 연동해서 관리하는 데에는 큰 어려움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에서 배운 내용을 잘 응용하시면은 데이터를 관리하고 분석하시는 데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러한 관리 프로그램 없이 만약에 엑셀로만 자료를 관리한다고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사용자 중심의 인터페이스로 형식을 만들어서 관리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사용자가 직관적으로 이해를 하고 입력하고 편집하기 쉽도록 이 양식을 만들어줘야 하기 때문인데요.
자, 그렇다고 만약에 당장 내일부터 저희 회사에서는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관리하려고 하니까 내일부터 이렇게 정규화된 데이터로 자료를 입력해 주세요 라고 하면은 실제로 현장에서 근무하는 실무자가 이 자료를 관리하는데 많은 애를 먹게 되겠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현실적인 해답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대부분의 회사는 주 단위나 월 단위로 자료를 취합해서 관리를 하시게 될 겁니다. 자, 만약에 여러 개의 매장에서 들어오는 자료를 취합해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은 이전에 VBA를 통해서 시트나 파일을 취합하는 강의를 올려드렸으니까 이전 강의를 참고해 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월별로 자료가 입력된 파일을 매장에서 관리자 쪽으로 전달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무실에 있는 관리자 직원은 이런 식의 자료를 받아서 매월 한 번만 이렇게 데이터를 정규화해주면 되는데요. 이거를 VBA나 기타 프로그램을 사용하지 않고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함수를 사용해서 약 1, 2분 내외로 아주 쉽게 데이터를 정규화할 수 있는 방법을 이번 강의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규화가 무엇인지 궁금하신 분은요, 이전 강의에서 자세히 설명드린 적이 있으니 이전 강의를 참고해 주시고요. 이번 강의에서 사용된 예제 파일은 저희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같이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1월 달에 입고 관리 대장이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매일매일 입고된 재고 현황을 나열한 다음에 마지막에는 총합계를 보여주는 형식으로 입력되어 있습니다. 이 데이터를 정규화하게 되면은 이렇게 가로로 입력된 데이터가 세로로 길게 나열될 건데요. 일단 이 제품 구분과 제품명이 이 날짜에 따라서 입고된 수량만큼 길게 나열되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날짜를 적어 주시고요. 그리고 제품 구분과 제품명 그리고 수량을 이렇게 적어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제품 구분과 제품명은 복사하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값만 붙여넣기 해주시고요. 그 다음으로 첫 번째 날짜는 1월 1일이 되겠죠. 그래서 1월 1일을 이렇게 복사해서 마찬가지로 컨트롤 D키로 이렇게 자동 채우기를 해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제품 구분과 제품명은 계속 반복해서 출력이 될 거고요. 그 다음으로 날짜는 1일이 증가한 만큼 데이터가 반복돼서 출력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는 이렇게 등호를 통해서 1을 더해가지고 1월 2일을 표시해 주시고요. 여기에다가는 이 제품 구분 값을 그대로 끌어와서 입력을 해 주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자동 체결을 하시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제품 구분과 제품명 그리고 날짜가 자동으로 채워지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나서 이 뒤에는 지워줄게요. 자, 그리고 나서 지금 보시면은 처음에 시작된 행은 23행이에요. 그쵸? 자, 그리고 총 데이터의 개수는 지금 보시면은 총 12개입니다. 자, 그래서 계산기를 통해서 계산해 볼게요. 자, 일단 12개의 데이터가 있고요. 총 31일만큼의 데이터가 들어갈 거예요. 그쵸? 자, 그리고 처음 시작한 행의 번호는 23이기 때문에 23을 더해주면은 총 395행까지 자료가 입력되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D395로 이동하신 다음에 이 범위를 이렇게 선택해서 자동 채우기로 컨트롤 D를 입력하시면은 이렇게 마지막에는 1월 31일까지 데이터가 자동으로 입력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이 범위는 이렇게 선택해서 복사하신 다음에 이대로 값만 붙여넣기 해줄게요. 자, 그 다음으로 여기 수량을 넣어줘야 하는데요. 이 수량은요, 기존에 만들어둔 함수를 이용해 줄 겁니다. 저 오빠두 홈페이지에 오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정규화를 검색해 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정규화하는 함수가 적힌 포스트가 있습니다. 이 포스트에 오셔가지고요, 이 공식을 복사해서 여기에다가 그대로 붙여넣기 해주겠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일단 첫 번째로 데이터 시작 행번호는 지금 보이시는 이 데이터가 시작하는 행번호가 되겠는데요. 6행이 되겠죠. 그래서 이 데이터 시작 행번호는 6이 될 겁니다. 그리고 입력 시작 셀의 행번호는 지금 보시면은 23행이 되겠죠. 그래서 23을 넣어주시고요. 데이터 행 개수는 총 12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값은 12가 될 거고요. 그리고 입력 시작 셀 행번호는 아까처럼 23, 데이터 행 개수는 12가 될 거고요. 입력 시작 셀 행번호는 23, 데이터 행 개수는 12, 그리고 데이터 시작 열 번호는 여기에서 알파벳 2열이기 때문에 이 값은 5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입력을 하시는데 여기 쌍따옴표를 이렇게 오류가 나지 않도록 이렇게 다시 바꿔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입력을 하시면은 이렇게 수량이 입력된 걸 볼 수 있고요. 이 마우스를 셀의 우측 하단으로 이동해서 검은색 십자가로 바꿔주신 다음에 더블 클릭하시면은 자동 채우기가 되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수량을 쭉 보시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채워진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수량의 전체 합계를 보시면은 3060개가 들어간 걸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값을 다 더해 보시면은 똑같이 3060개로 동일한 값이 들어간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값도 선택을 해서 값만 붙여넣기를 통해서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 범위를 선택하신 다음에 키보드 Alt N V로 피벗 테이블을 기존 워크시트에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날짜를 열로 끌어오시고요. 제품 구분을 행으로, 제품명도 행으로 가져오신 다음에 수량을 값으로 끌어오시고요. 피벗 테이블에 선택된 상태로 키보드 Alt JYPT 그리고 Alt JYTD를 입력하시면은 이렇게 표가 깔끔하게 정리가 된 걸 볼 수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위에 있는 표와 동일하게 자료가 입력된 거를 볼 수 있죠. 그래서 총 합계는 이렇게 3060개로 동일하게 나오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나서 피벗 테이블을 클릭하신 다음에 다시 필드 목록 표시로 오셔가지고요. 이번에는 제품 구분과 제품명을 이렇게 빼줄게요. 자, 그리고 나서 삽입에 오신 다음에 슬라이스를 클릭해서 제품 구분과 제품명을 슬라이서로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피벗 테이블을 선택하신 채로 키보드 Alt NR로 차트를 만들어 주는데 이번에는 꺾은 선 차트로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차트를 우클릭하신 다음에 데이터 선택에 오셔가지고요. 행렬 전환을 통해서 이 값을 이렇게 표시해 주겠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나서 슬라이서와 차트를 좀 보기 좋게 이동해 주시고요. 그 다음으로 이 필드 버튼을 우클릭하신 다음에 단추 숨기기를 통해서 모두 숨겨주시고요. 그리고 계열값을 지워준 다음에 차트 제목은 1월 입고 현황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제품 구분이나 제품명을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각 제품에 따라서 입고 현황을 볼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이런 식의 재고 입출고 표가 나와 있는데요. 이 입출고 표도 마찬가지로 정규화하는 방법을 아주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이전과 동일하지만 이렇게 입고, 출고, 잔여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한 개의 날짜에 세 개의 열로 구분돼서 입고와 출고, 잔여 수량이 각각 표시가 되게 될 건데요. 그래서 이렇게 날짜, 제품 구분, 제품명, 그리고 입출고 구분열을 한 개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으로 수량을 넣어서 정규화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전과 동일하게 제품 구분과 제품명을 복사해서 이렇게 값만 붙여넣기 해주시고요. 그리고 첫 번째로는 입고가 들어갈 겁니다. 그쵸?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범위를 복사해서 여기에다가는 출고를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시고, 그 다음으로는 잔여가 되겠죠. 그래서 잔여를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이전과 동일하게 여기에다가는 1월 1일로 이 날짜를 이렇게 컨트롤 D로 자동 채우기를 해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여기에 1월 2일을 넣기 위해서 더하기 1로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등호를 통해서 이전 값이 반복되도록 이렇게 넣어줄게요. 자, 그리고 아까와 동일하게 마지막 행 개수를 계산해 줄 건데요. 처음 시작하는 행 번호는 31행이고요. 그리고 이전과 동일하게 1일부터 31일까지 값이 들어가는데 각 일별로 3개의 그룹이 들어가게 될 거고요. 그리고 데이터의 총 개수는 이렇게 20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계산기를 통해서 20개의 데이터가 입고와 출고, 잔여로 입력이 되는데 총 31일이 입력이 되고요. 그리고 처음 시작 행 번호는 31행이 되겠죠. 그래서 31을 더해주시면은 총 1891행까지 데이터가 입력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2891로 이렇게 이동을 하시고요. 이 범위를 선택하신 다음에 컨트롤 D키로 자동 채우기를 해주시면은 마지막 행 값이 이렇게 자동으로 채워진 거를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이 값을 선택하신 다음에 컨트롤 C로 복사하셔가지고요. 컨트롤 Alt V로 이렇게 값만 붙여넣기 해줄게요. 자, 그리고 아까 마찬가지로 이 수량을 정규화된 값으로 넣어줄 건데요. 이전과 동일하게 이 함수를 복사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붙여넣기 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쌍따옴표는 일단 이렇게 바꿔주시고요. 그렇죠? 자, 그리고 나서 이 값을 채워주겠습니다. 일단 데이터 시작행 번호는 6행이 되겠죠. 6을 넣어주시고요. 입력 시작 셀 행 번호는 31이고요. 데이터의 개수는 20개, 그리고 입력 시작 셀 행 번호는 31이고요. 데이터의 개수는 20개가 되겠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입력 시작 셀 행 번호는 31, 그쵸? 그리고 데이터 행 개수는 20개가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데이터 시작 열 번호는 F열이기 때문에 이 값은 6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함수를 마무리해 주시고요. 마찬가지로 더블 클릭해서 자동 채우기를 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총 데이터의 합계는 27267, 그리고 이렇게 마찬가지로 합계를 보시면은 27267로 동일한 값이 들어간 거를 볼 수 있죠. 그리고 이 전체 값을 복사하셔가지고요. 이전과 동일하게 이렇게 값만 붙여넣기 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잔여 수량의 경우에는 기초 수량에서 입고 수량과 출고 수량이 있으면은 자동으로 계산이 되는 값이 되겠죠. 그래서 정규화된 데이터에서는 굳이 필요가 없는 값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데이터 범위를 선택하신 다음에 컨트롤 쉬프트 L키로 필터를 만들어서 이 잔여 값은 지워줄 거예요. 그래서 이 잔여 값을 필터 하시고요. 이 범위를 컨트롤 쉬프트 R키로 전체 선택을 하신 다음에 쉬프트 스페이스 키로 전체 행을 선택하시고요. 컨트롤 빼기 키로 전체 행을 지워주겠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다시 컨트롤 쉬프트 L키로 필터를 해제하시면은 입고와 출고 수량만 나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으로 입고 수량은 이 수량에 더해지는 양수가 되겠고요. 출고 수량은 빼지는 음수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수량 값을 바꿔줄 건데요. 이 만약에 입출고 구분이 if문을 통해서 이 구분값이 입고일 때에는 값을 그대로 표시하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출고 수량이 되겠죠. 그럴 때에는 이 값에 마이너스 1을 곱해서 이 수량을 바꾸어 주겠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이 범위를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에다가 값만 붙여넣기 해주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입고 수량은 양수로, 출고 수량은 음수로 구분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이해하셨죠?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이 범위를 전체 선택하신 다음에 키보드 Alt N V로 피벗 테이블을 만들어 줄게요. 동일하게 기존 워크시트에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자, 일단 첫 번째로 날짜에 따라 이렇게 제품명과 제품 구분에 따른 이 수량을 구분할 거고요. 이 입출고 구분을 날짜 밑으로 끌어와서 이 날짜에 따른 입고와 출고 수량을 볼 수 있도록 만들어 줄 겁니다. 자, 그쵸? 자, 그리고 이 수량을 값으로 끌어와서 피벗 테이블을 완성해 주시고요. 이전과 동일하게 키보드 Alt J Y T D 그리고 Alt J Y P T를 눌러서 피벗 테이블의 형태를 바꿔 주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입고와 출고 수량이 깔끔하게 정리가 된 거를 볼 수 있죠. 자, 그쵸? 자, 그런데 입고와 출고 수량 이전에 당월 기초 수량이 있어요. 그쵸? 이 수량은 1월 1일 이전에 입고된 수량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20개만큼 31행부터 50행까지 범위를 선택해서 컨트롤 쉬프트 더하기 키로 이 범위를 아래로 밀어서 추가해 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는 2018년도 12월 31일 날 이 제품이 입고된 수량으로 이렇게 채워서 데이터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쵸? 그리고 입출고 구분은 입고가 될 겁니다. 그쵸? 자, 그리고 수량을 이 값을 복사해서 이렇게 값만 붙여넣기 해서 데이터를 마무리해 줄게요. 자, 그리고 피벗 테이블을 클릭하신 다음에 분석에 오셔가지고요. 데이터 원본 변경 클릭하셔가지고요. 저희가 추가한 데이터가 잘 입력이 됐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잘 입력된 거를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리고 나서 피벗 테이블에서 새로 고침을 통해서 데이터를 추가해 주시면은 이렇게 날짜가 추가되는 거를 볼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만약에 이 날짜가 이렇게 왼쪽에 추가되는 게 아니라 오른쪽 끝에 추가된다라고 하시는 분은요, 날짜를 우클릭하신 다음에 그룹 해제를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정상적으로 출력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으로 입고와 출고 수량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잔여 수량을 보고 싶을 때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피벗 테이블을 전체 선택하신 다음에 복사해서 밑에다가 붙여넣기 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입출고 구분은 이렇게 제외시켜 줄게요. 자, 그리고 나서 저희가 궁금한 거는 이 매일매일 입고와 출고된 수량의 누계, 즉 일별로 변하는 이 지속적인 합계의 값을 구하고 싶은 게 되겠죠. 자, 그래서 값을 클릭하신 다음에 필드 설정에 오셔가지고요.
여기 표시 형식에 오시면은 이 표시 형식 중에 중간에 누개가 있습니다. 누개를 클릭을 하시고요. 그 다음으로 기준 필드는 저희가 날짜별로 일별로 변하는 입출고 수량의 합계를 보고 싶은 거기 때문에 날짜를 선택하시고요. 확인 눌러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남아있는 잔여 수량을 볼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마지막 날인 31일에 잔여 수량은 188개, 지금 보시면은 원본 데이터에도 188개로 동일한 값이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VBA나 기타 프로그램 없이 엑셀 함수만 사용해서 데이터를 정규화하고 관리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많은 직장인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이번 강의 중에 궁금하신 내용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확인 후 답글 남겨드리겠습니다. 이번 강의가 도움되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강의에서 뵐게요. 안녕!